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으로 중풍병자와 네 친구라는 제목으로 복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신 소문이 들린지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4장 13절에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나사렛에서 사시다가 가버나움으로 가서 사시면서 전도 여행을 하시다가 문둥병자를 치료하시고 가버나움에 돌아오신 소문을 들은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라도 용신할 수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저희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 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각종 각색병을 치료하심으로 그 소문을 들은 자들이 몰려와 문 앞에라도 용신할 수 없게 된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1장 38절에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이 구원의 도를 가르치시는 것임을 두고 도를 가르친다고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 올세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14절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중풍병자가 자신이 있는 곳에 고정이 되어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움직이는 것과 같이 아담이 범죄한 후에 율법의 제사에 고정된 유대인들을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옮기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중풍병자가 자기 스스로 걸어가거나 다닐 수 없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율법을 준행하고 율법 제사를 드리는 그 일에 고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면은 율법의 제사를 그만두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들어야 하는데 듣지 아니하는 것을 중풍병자를 가지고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리를 인하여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무리가 많아 중풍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갈 수 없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르치지 아니하는 관원들과 예수를 믿는 자를 핍박하는 무리들 때문에 백성들이 예수를 믿지 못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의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그랬습니다. 신명기 22장 8절에 네가 새 집을 건축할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 흐른 죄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그랬습니다. 중풍병자를 예수님 계신 곳에 데려갈 수가 없으므로 예수께서 계시는 집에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를 달아내리는 것과 같이 율법의 행위를 다 준행하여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자들에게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할 육체가 없는 것을 재교육시키셔서 높아진 마음을 낮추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은 건축자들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담과 하와 속에 없습니다. 즉 말해서 하나님이 그들 속에 계시지 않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쳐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이 사람들의 영혼 속에 계시게 하는 집을 짓는 건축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집을 짓는데 지붕이 가장 마지막에 완성하는 것인 것입니다. 오늘 중풍병자를 달아내리기 위해서 지붕을 뜯는 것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 율법을 다 준행해서 구원을 완성했다고 하는 이 생각을, 그 믿음을 뜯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게 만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랬습니다. 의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는 스스로 높이는 자로 정죄를 받고 자기 스스로 죄가 있다고 하는 자는 낮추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적용시키셔서 높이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스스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높이는 자이고 자기가 스스로 죄가 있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낮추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죄가 없다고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정죄하여 낮추시고 스스로 죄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를 적용시키셔서 의롭다고 높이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28절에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에게는 마음의 음욕도 품지 아니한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하여 율법을 강화시키셔서 낮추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이사야 53장 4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리스도가 예수이신 것을 알게 하시려고 중풍병자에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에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그랬습니다. 중풍병자는 네 친구의 전도를 받아들인 것을 두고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중풍병자가 네 친구에게 의해서 온 것처럼 율법을 다 준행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전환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의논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도다 그랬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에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풍병자를 위로하고 계시는데 서기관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아니함으로 참람한 말을 하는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참람한 말이란 말은 하나님께서만 말씀하실 말씀을 사람이 하는 것을 두고 참람한 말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관원들이 예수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알지 못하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습니다. 서기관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았으므로 예수께서 그리스도로서 죄를 사하시는 영적 제사장이 되신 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즉 말해서 대속제물이 되는 것을 선포를 했는데 이 관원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였으므로 세례 요한이 선포한 이 말씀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속으로 이렇게 의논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해 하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의논하느냐 그랬습니다. 잠언 16장 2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심으로 서기관이 마음으로 참람하다고 하는 마음을 감찰하시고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의논하냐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감찰하시고 폐부를 감찰하신다고 하신 말씀들을 이 관원들이 알았더라면 자기 마음속으로 참람하다고 하는 말까지도 감지하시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0절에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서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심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을 물어 확인하실 필요가 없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랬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의 징계를 대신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셨으므로 누구의 병이든지 치료하실 수 있으시고 믿는 자의 죄를 다 사하실 수 있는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을 낫게 한다는 언약이나 죄를 담당한다는 언약이 일반이라는 뜻으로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것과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이 말 중에 어떤 것이 쉽겠느냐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시편 103편 3절에서 5절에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는 죄를 사하시는 것이나 병을 치료하시는 것이나 일반이시나 죄를 사하시는 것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므로 중풍병을 치료하시면서 죄를 사하시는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정녕 죽게 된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제물로 삼으시고 영생으로 고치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예수를 대속제물로 믿지 아니하므로 중풍병자를 치료하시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아니하는 관원들의 믿음을 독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랬습니다. 시편 27편 4절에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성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중풍병자가 스스로 걸어서 집으로 갈 수 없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치료를 받아서 가는 것과 같이 아담이 범죄하여 정녕 죽을 죄인이 스스로 천국으로 갈 수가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 아버지의 집으로 갈 수 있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중풍병자가 스스로 걸어갈 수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고쳐서 스스로 걸어가게 하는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에덴에서 쫓겨나서 에덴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믿음으로 다시 에덴으로 곧 천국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가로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7절에서 38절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신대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치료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로 믿는 것과 같이 예수께서 보이시는 증언을 통하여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관원들은 예수를 사람으로 여기고 또 나사렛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로 알고 하나님께서 보낸 그리스도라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임을 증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중풍병자와 같이 자기 발로 걸어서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중풍병자인 것입니다. 스스로 교회에 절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믿은 사람들이 그들을 교회로 인도를 해야 되는 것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관원들이 스스로 높아져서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기를 싫어합니다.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목수의 아들이고, 그러므로 목수의 아들에게 자기를 낮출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이방인들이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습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이 옳고 자기가 하는 일들이 정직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먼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 죄인 것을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은 세상 죄를 사함받을 길이 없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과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증거로다가 성령을 주시는 것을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말라고 권유를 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인 것입니다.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람들을 구원을 시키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 일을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